산업재해로 죽은 노동자를 추모하는 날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해마다 사월 이십팔일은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은 노동자를 추모하는 세계 산재 사망 노동자 추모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노동자라고 합니다. 연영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지역에서 어, 누군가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누군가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또 누군가의 자식이기도 한 그 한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이 그 한 사람의 역사를 지역에서 함께 기억하고 추모하고자 한다라는 의미에서 저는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처음 노래는 윤식이 나간다는 노래 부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만큼은 이 땅의 수많은 노동자들의 안녕을 위해서, 그리고 먼저 떠나가신 일터에서 삶을 빼앗긴 수많은 노동자들을 기리는 마음을 담아 함께 묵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저기 거대한 뱃머리 위로 날아오르는 비둘기, 오색 종이 하늘 위로 바람이 불면 백고동 소리 높이 울며 바다로 떠난다. 담배 한 모금 태워놓고 너를 보낸다. 오윤식이 나간다. 오 바다로 떠난다. 우리 윤식이 이젠 바다로 오오오오오 오오.
왜 우리가 우리의 노동 현장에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서 나와 일을 하는 일터에서 안전이 무시된 채 노동을 하다 목숨을 잃고 돌아가지 못하는 일이 벌어져야 하는지, 참담한 지금의 노동 현실은 아무런 것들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조이고 기름치고 쇠를 녹이고 푸른 작업복 위로 소금꽃 피면 여린 담쟁이 공장 벽을 치어 오른다. 붉은 노을 바다 위로 바람이 분다.
국제노동조합 총연맹은 천구백구십육 년 인형공장 희생자와 그동안 전 세계에서 산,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은 노동자를 추모하기 위해 사이팔 세계 산재 사망 노동자 추모의 날을 제정했습니다. 위험으로 내몰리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갑질, 괴롭힘, 과로사, 태음으로 인한 자살, 전염병, 질식, 깔림, 붕괴, 떨어짐 사고로 사망. 매일 노동자가 사망하는 일은 노동자 과실에 의한 우연한 사고가 아니라 위험의 구조를 만들고 방치해서 발생하는 기업의 구조적인 살인 행위입니다. 기업의 구조적 살인 행위로 발생하는 한국의 산재 사망은 수십 년간 오이시디 최고 수준입니다.
나의 손가락 내 몸뚱이 내 영혼과 내 이름, 나의 손가락 내 몸뚱이 내 영혼과 내 이름. 오 손가락 던져 하늘을 본다, 몸뚱이 던져 바다를 본다. 배는 얼마나 내던져야 바다로 갈까. 오, 오윤식이 나간다. 오 바다로 떠난다. 우리 윤식이 이젠 바다로 오오오오오 오 오윤식이 나간다. 오 바다로 떠난다. 우리 윤식이 이젠 바다로 오오오오오 오오.
건강한 일터, 아니 건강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저 안전하기만 하다면 목숨을 걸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노동이 존중받지는 못하더라도 노동자의 죽음이 경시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만들어지기를 원하면서 선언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매년 천 명 이상의 노동시민이 멀쩡하게 출근했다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식 통계보다 실제로 최대 열 배 이상의 더 많은 노동자가 산재로 목숨을 잃고 있다고 전문 활동가들은 말합니다. 이천이십 년 산재로 사망한 노동자 수는 팔백팔십이 명, 이천십구 년은 팔백오십오 명. 이들 대부분의 죽음은 알려지지도 않았고 언론에 보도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네. 어, 아무 일도 없기는 쉽지 않죠. 예. 다치기도 하고 돌아가시기도 하는데, 음, 우리가 좀 더 더 관심을 기울이고, 어, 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면 그래도, 어, 우리가 일하는 곳이 좀 더 더, 어, 어, 평화롭고 그리고 즐겁게 안전, 안전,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마지막 노래 한 곡 더 하고 긴다란 노래 부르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구의역의 김군, 화력발전소의 김용균, 삼십팔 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천 물류창고 화재 참사, 충남 당진의 한 철강회사 용광로에 떨어진 숨진 스물아홉 살 청년 김씨 등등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이었고 어느 목숨 하나 소중하지 않는 것이 없거늘 우리 주변 누군가에게 일어날 수 있는 참사였습니다.
나는 너무 느려 너를 쫓지 못해. 나를 스쳐 지나가던 뒷모습을 보았지. 낡은 옷에 내 몸을 가릴지라도 너의 등 뒤로 나는 날진 않을래. 오호 자유 마음의 깃발을 들고 평화 너에게 저녁을 평등 땅 위에 발바닥 해방을 향해 우리는 오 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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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 년간 산업재해 은폐 적발 건수는 무려 사천오백팔십삼 건에 달합니다. 그런데 산업재해 은폐로 기소된 사업장은 지난 삼 년간 고작 열한 곳에 불과한 솜방망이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태는 기업들의 산업재해 은폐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 속으로 내 몸은 기어 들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 너머로 그 너머로 나를 깨워 가려네. 오호 자유 마음의 깃발을 들고 평화 너에게 저녁을 병들 땅 위에 발바닥 해방을 향해 우리는 오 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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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다.
성수동 역의 이 자리에 건설 노동자가 끼임 사고인 산업재해로 돌아가신 자리입니다. 산업재해 없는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를 위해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우리나라도 사월 이십팔일 세계 산재 사망 노동자 추모의 날을 법정 기념일로 제정 촉구합니다. 모든 노동자에게 산안법, 산재보험 전면 적용을 촉구하며 우리 동네에서 일하며 살고 싶다, 살아서 일하고 싶다는 산재 노동자를 잊지 않겠습니다. 사람 목숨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이혼보다 안전한 우리 동네, 산업재해 없는 건강한 일터, 노동자가 앞서서 시민들과 손잡고 재해방제 조례 제정과 추모 설치 조례 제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 아등바등했던 노동자들의 영전에 가슴 저민 국화꽃을 바칩니다.
아스팔트 위를 기어 기어더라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 민주노총 서울본부 동부지역구 노동자 빈자리 사업단.
마음의 깃발로 평화 너에게 저녁을 평등 땅 위에 발바닥 해방을 향해 우리는 오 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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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다
일 년 내내, 아니 이 지역에서 우리가 노동자로 살아가는 모든 시간 동안 노동자들의 환경을, 일터의 환경을 감시하고 또 변화시키려는 의지들을 담아서 낭독해 주셨다고 봅니다. 우리 모두 오늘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오늘 이후에 이 지역 노동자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일터에서 행복한 삶으로 노동을 할 수 있도록 관심과 그리고 기억들을 음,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긴다 긴다 긴다. 고맙습니다.
일하며 살고 싶다. 살아서 일하고 싶다.